네이버 GFA가 효율 잘 나온다고 해서 운영을 해봤는데 효율이 낮으신 분들이 꽤나 많으실 겁니다. 그러면 딱 두 가지만 점검을 해주시면 됩니다. 첫 번째는 전환율입니다. 아무리 소재를 잘 만들고 클릭당 CPC가 100원이 나온다고 하더라도 10,000명이 들어왔는데 한 명도 안 사면은 당연히 무의미합니다. 구매 욕구를 일으킬 수 있는 전환율을 위해 올릴 수 있는 모든 것을 내부에서 한 다음에 광고를 돌리셔야 합니다. 그래야지만 좋은 효율로 GFA 광고를 할 수가 있습니다. 두 번째는 바로 소구점 문제입니다. 광고 카피라이팅 하나만 바꿨는데도 전환율과 클릭률도 확 바뀌는 경우가 정말 많이 실전에서는 발생을 합니다. 뻔한 소구점들은 다른 경쟁사들도 다 쓰고 있기 때문에 큰 틀에서 내 제품의 소구점이 먼저 잡혔다면 남들이 안 하는 우리 업체만의 카피라이팅을 만들어야지만 훨씬 더 효율이 잘 나올 수가 있습니다. 아이템 자체에 USP가 있다면은 더할 나위 없이 좋고요. 결과적으로 성과가 안 나오면은 광고를 체크하지 말고 전환율을 가장 먼저 체크를 해주시고 그 다음에 근원적인 카피라이팅, 그 소구점에 대해서 먼저 고민을 하고 운영을 하셔야 합니다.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, 좋아요 눌러서 마케팅 정보 받아가세요.